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거 호러모드 너무 늦게 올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자, <coughs> 앞으로 스프렁키 기본 모드랑 호러 모드를 최대한 빨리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레니. 오! <coughs> 아니, 안에 심장이 없어. 레디. 오. 레디 원래 이렇게 안 죽었는데? 얘는 그냥 반짝, 얘는 그냥 찔려 나오네, 저거. 퍼버 깨졌어. 왼쪽이 눈을 못 뜨고 있나봐. 그럼 무슨 얘기야? 어? 저거 안 들려. 비네이야 할머니 때 다 들어가봐. 정확히 후추를 뿌리는 그 소리가 나네. <coughs> 아니, 근데 웬다는 왜 그레이를 사랑해서 왜 안 편 거야? 아, 이거 사이먼이 한 거 같은데? 사이먼, 기본 무대는 사이먼이 다 먹었다 그러잖아. 이거 똑같네, 이거. 오, 다르네. 이거. 그대로 그냥 혀가 하체가 그냥 찢겨져 나가버렸어. 그럼 스카이. 어? 에? 뭐지? 얘들아, 들어가봐. 스카이가 하고 있대. 오. 으, 스카이 최악이야. 아, 잠깐만, 너 다 들어보자. 너 슬퍼. 너 무서운데? <coughs> 애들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자, 미스터 선. 오! 갑자기 안 맞히는 것 같은데? 아니, 미스터 선 눈이 다 많아졌는데? 원래 가운데 눈이 한 개만 있는데. <coughs> 더 오! 오! 야, 더플! 야, 더플! 너 호러모드가 되는데 기분이 좋냐? 아, 진짜. 미스터 트리. 뭐야. <laughs> 나뭇잎이 다 없어졌어! 저번에도 나뭇잎이 엄청 많이 있었는데. 원래 여기 얼굴도 가려졌고, 저기 시청자 포스터가 있었는데. 아우, 냄새 너무 심하다. 무슨 냄새가 심하냐고요? 제 손 냄새가 너무 심하다고요. 잠깐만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 제발 한번 봐주세요. 제발요. <laughs> 제발 한번 봐주세요. 다음부터 그러면 안 하겠습니다. 자, 아까 사이먼 잡아먹었다 그랬죠. 근데 오리지널보다도 사이먼이 잡아먹었다 그러는데 이번에도 눈이 없으려나? 어? 오! 사이먼 더 정신 나갔는데? 어, 효과가 정신 나왔어. 응, 터너. 어, 잠깐만. 아, 터너 불쌍해. 터너는 맨날 왜 휘파람이야. 너 이제 휘파람 좀 그만 불어라. 이러서 눈 나가. 그 미스터 버거부터. 오! 우와! 우와! 오리지널보다 가속가 더 빨라졌어. 그 뭐냐. 오! 아, 그럼 다 웬다가 털어버린 거 아니야? 아닌데? 웬다 터 녀석은 이렇게 그 위에다 털었나, 웬다가? 사이먼은 브로드만 먹었어. 미스터 프런트가 정신 나가버렸고. 이건 아니고. 아, 얘는 아니고. 얘 살아남았잖아. 유지를 두려워. 사이먼은 브레드만 먹었고, 웬다는 그냥 다 털어먹었잖아. <laughs> 어, 진짜 무서운데? 아니, 근데, 웬다는 자기 여친을 왜 안 죽이는 거야? 혹시 사랑해서 그러는 거냐? 아, 착해서 그러는 거냐? 야, 그래도 오징어 게임에서 거기, 지링 거기 위에서 총 쏘는 데에서 거기 자기 남친이라고 죽이잖아. 근데 웬다, 너는 왜 그레이를 사랑인데 왜 안 죽이는 거냐? 에이, 진짜. 그럼 일단 핑키, 제빈, 블랙만 남았는데요. 아, 이게 아니었네. 어! 이번에도 얼굴 그냥 다 찢겨 나가버리네. 아, 근데 핑키가 저번 시간에 엄청, 엄청 예뻤는데. 그러면은 마지막 제빈. 아니, 맨날 왜 제빈은 왜 이렇게 달라진 게 없어. 그 제빈. 그다음 블랙. 아까 제가 자크로 들어갔을 때 블랙 봤거든요? <laughs> 오!
이거 로블록스에 이 버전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이거 로벅스로 사서 제가 해봤는데 진짜 멋있더라고요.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스프렁키라고 쳐서 스프렁키 배치 찾기 로블록스에서 한번 검색해보세요. 그럼 나와요. 자, 그럼 이 피라믹스 친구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 시계. 오! 시계 그냥 없어졌어. 얘 그냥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얘 그냥 자기가 그냥 눈을 부숴낸 거 아니야? 이게 최악이야. 그럼 얘 보석. 어? 죽었다고? 어? 보석이 다 부서졌어. 그리고 여기 뭐 귀 같은 그게 없어졌네? 어? 야, 너 비트 해봐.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그럼 얘. 오! 오, 나 알겠다. 저번에 그거 알려준 대로 해볼게요. 눈에 찔린 건 스카이고, 정신 나가버린 거는 사이먼이고, 그리고 저번에 거기 옷이 거기 이거 재민이었죠. 그리고 저번 <laughs> 거기 사이먼 거기 뾰족한 더듬이가 더듬이죠. 제 말 맞죠? 저 완전 똑같지? 응? 잠깐만. 들어갈 때 저번에는 들어갈 때 엄청 웃겼는데 이번에는 사악하게. 응? 응? 뭐야? 어. 뭐야? 같이 연주 일단. 이 연주리 많아? 어우, 베개 너무 무서워. 나는 이 무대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 눈을, 잠깐만, 눈을 한 번도 안 깜빡거려. 눈을 한 번도 안 깜빡거리는데? 놀란 표정. 이거 그냥 사진을 붙인 거 아니야, 이거? 자, 그럼, 예. 오! 이 심장도 보고 그냥 입이 뜯어서 나갔어. 입이 그냥 뜯어서 나갔어. 자, 이제 이 4명 남았는데요. 아, 야, 그치. 아까 내가 얘랑, 얘가 최악이었어. 왜냐면은 비트가 없어서 그래요. 최악이야. 근데 이거 들어볼 때 이렇게 말랑말랑거리는 거 너무 귀엽잖아. <laughs> 딴 친구 다 좋나? 그렇네. 그럼 이 친구. 얘 또 시끄러울려나?
이거 겁나 시끄럽네, 이거. 아, 잠깐만, 끝까지, 끝까지. 오, 바로 나오자네? 오, 겁나 시끄럽네, 이거. <coughs> 방사는 거네. 오, 얘 입이 뜨끈져 나갔어. 아, 그럼 얘네 둘이 맞네. 잠깐만. 잠깐만. 얘는 밑에 입이 뜯어져 나갔네. 근데 얘는 밑에 입이 없는 줄 알았는데, 밑에 입이 있어. 그냥, 입이 그냥 밑에 이빨을 그냥 가리고 있었던 거였어. 그 종이 같은 친구가 이거 눈깔이 없는 친구만 남았는데, 예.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잠깐만. 어우, 사라지야. 얘도 사이먼이랑 같으려나? 저번 시간에도 사이먼이랑 같았잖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는 또 누가 탄 거야? 얘는 도대체 몇 명이 탄 거야, 얘는? 얘도 정신 나갔나 봐. 아, 탄 친구다, 얘. 어, 겁나 커. 어. 아니, 맨날 우리 저번 시간에도 우리 얘네랑 같냐? 근데 얘 하얀색 친구는 왜 이렇게 키가 크냐? 어른이야? 뭐, 옛날랑 그거 귀랑 그거 키랑 같네? 여러분 더 이상 못하겠어요. 이제 끝내겠습니다. 다음 스프렁키랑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아니요. <laughs> 와, 겁나 무섭다. 잠깐만. 와, 무섭다. 오! 잠깐만요. 노래 한 번만 만들고 갈게요. 노래 한 번만 만들고. 노래 한 번만 만들고 갈게요. 노래 한 번만 만들고 끝내겠습니다. 어우, 무서워. 어이. 어, 사이먼 시끄러워. 잘 어울리는데? 어, 맨날 안 맞추네. 오. 자, 이제 프로커. 마지막으로. 얘 아니에요, 얘. 얘 아직 안 맞췄는데? 얘. 아니, 안 해요. 이걸로 합니다. 아, 박자가 안 맞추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무서웠습니다. 또 다음 스프렁키로, 다음 시간에 더 무서운 스프렁키 모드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빠바바바바. 우와, 진짜 무섭다.